나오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믿음 안에서 또 새로운 소망의 길을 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로 깨어 있읍시다. 예배로 하나님께 맞춥시다. 그래서 믿음의 길, 소망의 길, 축복의 길을 여는 복된 새해를 맞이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9절로 31절 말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울이 아나니아의 안수를 받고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전하다가 죽을 고비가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살 길을 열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도우시는지 또 하나님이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지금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2026년에도 우리를 도와주실 걸 믿고 에벤에셀 하나님과 함께 새해를 소망으로 시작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첫 번째는 순종하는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아멘. 오늘 19절 말씀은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유하더니라고 말합니다. 함께 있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만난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들어서 오늘 20절 말씀에 보니까 즉시로 바로 뭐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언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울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잖아요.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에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계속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도와주신 것은 하나님이 그를 뭐 했기 때문이냐면 택하셨기 때문에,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이거든요. 이사야 43장 1절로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딱 내 것으로 삼으신 사람은 물이 뭐하지 못하고 침몰하지 못하고 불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도록 하나님 뭐 해주시냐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택함 받은 사람은 다 하나님 이렇게 지켜주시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택함을 받았다는 것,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그에게 뭐가 있다는 겁니까? 사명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하라고 주신 일이 있다는 거죠. 그 일을 뭐해야? 순종해야, 행해야 그네를 계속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사울왕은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하나님 뭐 하셨습니까? 부르셨습니다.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뭐 하니까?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십니다. 보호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리고 도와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뭐 할 수 없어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다윗을 그렇게 잡으려고 쫓아다니거든요. 정예부대 3,000명을 모집해서 밤낮으로 쫓아다닙니다. 그런데도 잡지를 못합니다. 눈앞에 있는데도 잡지를 못합니다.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사무엘상 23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럼 다윗을 하나님이 그의 손에 뭐하지 않으셔요? 넘기지 않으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사울이 뭐 할 수 없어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사울이 예수님을 전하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 사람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멸한 사람인데, 그리고 여기 온 것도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대제사장들에게 데리고 가려고 온 것인데 라고 그러면서 조롱하고 비웃거든요. 그런데 오늘 22절 말씀에 사울 힘을 더 얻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거든요. 그랬더니 여러 날 지난 다음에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뭐합니까? 공모합니다. 죽이기로 공모할 때 막 드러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이야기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기교가 누구에게 알려지냐면 사울에게 알려지거든요. 누가 언제 어떻게 알려줬는지는 나와 있지 않거든요. 성경이 말씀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것을 알게 하신 분이 누구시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알게 한 그 배후에 누가 계시냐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드러나게 하셨다는 거죠. 사울을 잡으려고 어떻게 했냐면 군인들을 동원해가지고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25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제자들이 밤에 강줄에다가 사울을 담아서 성벽에서 달아내리거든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발견되기가 쉬운 장소잖아요. 성벽에서 걸어 나오면, 걸려서 내려오면. 그런데 누가 도우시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무사히 나오게 됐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26절 이하의 말씀은 똑같은 구조인데 장소만 바뀌었습니다. 앞부분은 다메섹에서 있던 이야기고 뒷부분은 예루살렘에 있는 이야기인데, 사울이 장소가 바뀌어도 환경이 바뀌어도 계속 뭐합니까? 순종합니다. 오늘 28절 말씀에 보면, 29절 말씀에 보면 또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은 장소가 바뀌어도 환경이 바뀌어도 계속 부르심에 뭐 한다는 겁니까? 순종하고 순종했더니 죽이려고 그러는데 제 형제들이 알고서 뭐 한다는 겁니까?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서 이제 다소로 피신시켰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형제들이 안 것도 누가 알게 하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라는 거거든요. 사울은 평생 이렇게 순종합니다. 임금들이라고 말하거든요. 임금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돼 있는데 뒤에 보면 사도행 뒷부분에 가면 벨릭스 총독, 아그립바 왕에게 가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그때도 어려운 중에도 지켜주시고 로마에 있는 가이사랴 왕에게 갈 때도 유라굴로라는 대풍을 만나거든요. 큰 풍랑을 만나는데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뭐 해주십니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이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도 부름받은 자로 하나님이 지명하여 내 것을 삼은 자로 우리도 뭐하면 순종하고 순종하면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순종함으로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에벤에셀이라는 말은 사무엘상 7장에 사무엘 선지자가 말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해서 기념하거든요. 근데 사무엘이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무엘상 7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다리 신앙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 그렇게 하지 말고 우상을 뭐하고 제거하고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러면 블레셋에서 건져주시리라, 도와주시리라 라고 말씀했거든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상들을 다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큰 우레를 발해가지고 블레셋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하라는 말씀에 뭐하면? 순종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제가 심장에 약간 문제가 생겨가지고 우리 사모님이 운동을 하라 그러거든요. 날씨가 추우니까 안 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사모님을 끌고 가는 줄 아는데 실상은 제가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헬스장을 끊어줬어요. 가서 운동 좀 하라고. 그래서 이제 끌려갔거든요. 그래서 끌려가니까 그냥 헬스장 왔다 갔다 하는데 한 2주쯤 지났을 때 우리 사모님이 여기 보라고 그러면서 그 헬스장 입구에 있는 글귀를 보라는 겁니다. 그 글귀에 뭐라고 써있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어려운 일을 하셨습니다. 체육관에 오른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 이후에 운동은 쉽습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오면, 체육관에 오면 당연히 무엇을 한다는 겁니까? 운동은 쉬운데 뭐가 어렵다는 거예요. 체육관 오는 것이 어려우니까 오는 것이 훈련되고 습관되면 자연스럽게 운동은 된다는 거죠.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그러잖아요. 교회 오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오시는 분들은 쉽지. 그런데 가끔 오신 분들은 엄청 어렵거든요. 근데 그 어려운 것을 훈련하고 습관하면 교회만 오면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 드릴 수 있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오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그러시거든요. 시편 50편 15절, 잠언 21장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환난 날에 누구를 찾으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부르라는 거거든요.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뭐 해주시겠다는 겁니까? 도와주시겠다는 거죠. 성도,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누구를 불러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시면 돼요. 그게 뭐냐면 기도거든요. 오늘 잠언 21장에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거니와 이김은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준비를 다 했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기도록 도와주시고 해결되도록 도와주시고 응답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아말렉과 전투할 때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누가 이기고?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모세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누가 이기고? 아말렉 대적이 이기고. 누가 돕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시니까. 손 우리가 기도의 손을 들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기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도 뭐 하셨습니까? 기도하셨잖아요. 그럼 마땅히 우리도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기도해야죠. 그럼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십자가 감당하고 부활하셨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기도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아버지가 어린 초등학생 아들한테 마당에 있는 큰 화분을 옮기라고 했답니다.
실은 옮길 수 없는 화분이거든요. 그런데 아들한테 옮기라 그랬대요. 아들이 가서 막 끙끙대고 있으니까 아들아 힘 좀 써라, 힘 좀 써. 그러니까 젖먹댕까지 쓰는데도 화분을 못 들어요. 아들아 최선을 다해라, 최선을 좀 다해봐 그랬더니 아들이 탁 돌아서 그랬답니다. 아버지 지금 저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랬다는 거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너 지금 최선 다하는 거 아니다. 네가 할 수 없을 때 아버지를 불러서 아버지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네가 하는 최선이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누굴 찾아야 돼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께 뭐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구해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누구를 도우시냐면 순종하는 자를 도와주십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에벤에셀의 은혜와 복을 가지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두 번째는 살리는 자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25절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아멘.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도 성도들도 교회도 사울을 뭐 했다는 겁니까? 용납했다는 거죠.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인 정도가 아니라 사울이 위기에 있을 때 뭐 해줬다는 겁니까? 살 길을 열어주었다는 거거든요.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기를 원했거든요. 근데 오늘 26절 말씀에 보니까 다 두려워해서 사울의 제자됨을 믿지 않거든요. 그때 누가 있습니까? 바나바를 하나님이 준비해 주셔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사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사울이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를 전했는지를 자세하게 말해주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28절 말씀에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뭐합니까? 출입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나 다메섹에 있는 교회나 사도들이나 성도들이 사울을 뭐 해줬다는 겁니까? 받아들였어요. 용납했어요. 사울이 누군데? 사도행전 8장 3절에 보면 교회를 잔멸할세 믿는 사람들 잡아서 옥에다 가둔 사람이거든요. 사도행전 9장 1절 2절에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에 대해서 아직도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거든요. 그런 사람인데 들어보니까 사울이 누굴 만났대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와 사도들이 옛날 과거 일을 따져요, 안 따져요? 안 따져요. 사울을 받아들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그가 누구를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 때문에. 왜냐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잖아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어떤 영입니까? 살리는 예수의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이제 뭐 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까? 죽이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가 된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울이잖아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믿기 전에는 뭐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가두고 죽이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서 예수 영이 충만하니까 생명 대신 예수를 뭐 하는 사람? 전하는 사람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영으로 충만하니까 거기에 뭐가 있다는 겁니까? 생명이 있어요. 살리는 영이 있어. 그러니까 큰 무리가 주께 뭐 해야 되는 겁니까? 더해진다는 거죠. 생명 있는 곳에 사람들이 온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리는 영, 예수 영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은혜도 더해 주시고 능력도 더해 주시고 축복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메섹에 있는 형제 제자들도 뭐 하냐면 사울을 성벽에서 달아서 강줄에 달아서 내려주고 살려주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도 죽이기를 힘쓰니까 그것을 알고 사울을 가이사랴에서 어디로? 다소로 고향 땅으로 피신시켰다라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31절 말씀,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뭐하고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수가 더 많아지니라. 성도 여러분, 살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도우시고 뭘 주신다는 겁니까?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능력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도 실은 사울왕한테 늘 쫓겨다니는 도망자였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22장 1절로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아멘. 다윗이 지금 현재 상황에 어쩌면 도망자는 도망자 신세거든요. 그런데 누가 찾아왔냐면 아둘람 굴의 아버지 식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누가 찾아왔냐면 모든 환난 당한 자, 빚진 자, 원망한 자, 마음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 찾아왔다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다윗에게 힘이 되겠습니까? 짐이 되겠습니까?
짐이죠. 지금 내가 좀 사냐 죽냐 하는 판인데. 그런데 다윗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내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뭐 했어요? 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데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함께 살아가거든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몇 명이라는 겁니까? 400명. 그럼 다윗에게 400명이 모일 이유가 없거든요. 그런데 400명이 나중에 뭐가 되냐면 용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뭐가 생겼다는 겁니까? 400의 용사가 생겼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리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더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능력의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초대 교회, 한국교회도 순교사에 보면 그런 일이 있거든요. 문준경 전도사님이라고 신안 증도에서 6.25 때 북한군에 의해서 죽창의 바닷가에서 순교하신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신안군에 있는 섬들을 다 전도하시면서 교회를 많이 개척하셨습니다. 그 임자도에 진리교라고 있는데 그 교회 성도들이 6.25 때 48명이 공산당에 의해서 생매장 순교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판일 장로님 가정에 13명 가족이 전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인재라는 아들만 그날 목포에 일보러 왔다가 그 화를 모면했거든요. 나중에 이제 군인들이 와가지고 그 임자도를 수복했습니다. 그래서 이인재 아들을 불렀어요. 네가 가족들을 죽인 이 사람들을 총을 줄 테니까 쏴서 죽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실은 엔수잖아요. 그런데 이인재 그 아들이 총을 들고 기다리다가 총구를 내렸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 순간에 생각났대요. 원수를 사랑하라. 아버지가 용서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이 생각났대요. 근데 성도 여러분, 생각났다고 해가지고 그 감정을 추스리가, 그 분노를 추스리가 쉽지 않잖아요. 이것은 이인재라는 그 아들이 한 게 아니고 이는 능으로도 되지 않고 힘으로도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니까 그가 죽이는 자가 아니라 용서하고 살리는 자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신안에 있는 섬들에 그런 일들이 계속됐다는 거죠. 공산군이 들어오면 죽이고 국군이 들어오면 보복하고, 그러니까 피해 보복이 계속 마을마다 있었는데 임자도에는 그런 일이 없었답니다. 마을에 평화가 있었대요. 누구 때문에? 보복하지 않고 예수 영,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떤 일을 하니까 살리는 일을 한 한 사람 때문에 그 일이 끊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무엘상 7장 13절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에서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에벤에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떤 일을 하나님이 막아주셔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요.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요. 하나님이 도구로 찾게 해주셔요. 그리고 뭐가 있다는 겁니까? 평화를 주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도와주면 제일 좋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도와주려고 애를 쓰시잖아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대통령이 나를 도와준다 그러면 그것처럼 힘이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이 아무리 도와줘도 할 수 없는 일이 있거든요. 내 생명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환난과 재난을 막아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인간은 그 인간의 도움에 뭐가 있다는 겁니까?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분이시잖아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에는 뭐가 없다는 겁니까? 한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 살리는 자는 하나님 뭐 하시겠다는 겁니까? 도와주셔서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평화를, 성령의 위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금이 간 항아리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어떤 분이 옛날에 물찌개에다 물을 지고 이렇게 가는데 오른쪽에 있는 항아리는 온전해요. 근데 왼쪽에 있는 항아리는 금이 갔답니다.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고 집에 가면 오른쪽 항아리는 가득 차 있는데 왼쪽 항아리는 금이 가가지고 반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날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금이 간 항아리가 주인한테 미안한 거예요. 죄송해요. 그래서 주인한테 그랬답니다. 주인님, 내가 금이 가가지고 물이 새니까 새 항아리로 바꾸십시오. 저 때문에 주인이 늘 배로 힘쓰시니까 죄송하다고 그랬더니 주인이 그랬답니다. 나도 네가 금이 간 거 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나온 길을 봐라 그랬다는 거죠. 오른쪽에 물이 안 새는 길에는 아무것도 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왼쪽에 금이 간 항아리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그 길에는 뭐가 났냐면 꽃이 피고 풀이 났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다 금이 간 항아리 같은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누가 도우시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서, 하나님의 위로가 흘러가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서 우리가 지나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26년 새해를 앞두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함으로 살리는 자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하시고 이제 우리 안에 예수의 영, 성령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어서 우리의 말과 표정과 행동이 살리는 자가 되게 해주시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새해에도 믿음의 열매, 아름다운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